자, 안녕하십니까. 가구 읽어주는 남자들 가읽남 배상윤입니다. 자, 오늘 저번에 저희가 촬영했었던 이편한세상 용인역 플랫폼시티의 온라인 집들이를 위해서 분당 수지점에 다시 나왔는데요. 자, 오늘 또 직접 시연을 보여주실 최민혜 팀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 오늘 저희가 이제 온라인 집들이를 보는 프로그램이 한샘 홈플래너라고 들었는데, 자, 한샘 홈플래너는 도대체 어떤 걸까요?
<laughs> 네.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한샘 홈플래너는 그 도면을 3D로 재구성해서 제품의 설계나 배치를 해볼 수 있는 한샘 자체 프로그램입니다.
아, 그러면은 일반 도면을 위에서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안에 직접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저도 예전에 영업을 하면 때 상담을 좀 하고 했었을 때 고객님들께서 많이 고민했던 게 어떤 벽지, 우리 집 벽지는 이런 색깔인데 우리 집 바닥은 이런 바닥인데 뭐 소파는 이런 색깔이 어울리는지, 아니면은 좌형, 우형 어떤 방향으로 했을 때 공간감이 나오는지, 또 막 침대는 더블 킹, 막 뭐 라지 킹, 막 다양한 킹 사이즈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걸 넣었을 때 우리 집에 좀 많이 좀 남는 공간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실제로 프로그래밍해서 한번 보여주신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눈으로 실제로 보시면서 그 많은 고민들을 해결해 가시더라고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뭐 저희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얘기하시니까 실제로 다른 것보다 먼저 시연을 한번 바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오늘 어떤 타입으로 시연을 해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이편한세상 용인역 플랫폼시티의 가장 많은 세대인 84A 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연 한번 해주시죠.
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그러면은 84A 타입에서 맨 먼저 안방을 먼저 보여주실 거죠?
네, 안방에 붙박이장이랑 침대 배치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붙박이장 설계할 때는 어떤 거 위주로 설계를 하면 좋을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84A 타입 안방.
먼저 붙박이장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시그니처 장이거든요.
보시면 이제 제일 많이 보시는 이불장 먼저 배치를 해드리고요.
안쪽에 들어가네, 이불장이.
네, 제일 안쪽에 배치를 할 겁니다.
아무래도 손이 좀 이렇게 많이 여는 장은 아니니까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번에 이제 저희 시그니처 붙박이장의 제일 핵심인 와이드장을 한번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드장 이거 제가 여기 매장 들어오자마자 딱 보는데 문 앞에 딱 들어오자마자 양쪽으로 문이 쫙 다 열려 있더라고요. 영상에 한번 같이 첨부도 한번 해드릴 건데.
네, 맞습니다.
네.
가장 메인이기도 하고 제일 핵심인 상품이라 고객님들한테 제일 먼저 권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개폐감도 좋고 안쪽에 조명도 들어가 있어서 멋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금액적으로 조금 부담이 있으시면 일반 장으로 설계하셔도 됩니다. <laughs>
그리고 사이즈는 이게 지금 보니까 한 통, 두 통, 세 통? 와이드장이라서 사이즈 느낌이 안 나와서 보통 일반 장으로 보면 스윙장이라고 하죠.
네.
그런 걸로 보면은 세 통 반 들어가는 건가요?
네. 네, 3통 반입니다. 특히 84A 타입은 이 안방의 벽면 길이가 3m 60 정도 나오기 때문에 3통 반 들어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는 어떤 걸로 좀 선택을 해 주실 건가요?
도어는 이제 요즘은 많이 어두운 컬러는 안 해서 밝은 톤인 이제 베이지 톤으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막 돌아가고 그러네요.
네. <laughs>
그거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이제 붙박이장이니까 옆에 마감재를 같이 설계해서 빈틈없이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양쪽 테두리 끝까지 해가지고 저희.
네, 맞습니다.
네. 테두리는 보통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면 좀 제일 이쁠까요?
테두리는 보통 7.5cm에서 10cm 정도가 가장 베스트고요. 이제 사이즈에 맞춰서 두시는 거기 때문에
네. 현장에서 다 재단해서.
현장에서 조금 재단을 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먼지가 좀 날릴 수도 있겠네요?
네, 아무래도 재단하고 시공을 하다 보니까 먼지가 날릴 수 있어서 시공 끝에는 청소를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한 번에 쫙 다 적용되는데 이게 지금 들어간 게 어떤 도어인가요? 레더 베이지? 레더 화이트?
아니요, 인피니 베이지요.
아, 인피니 베이지.
네.
네.
그 다음에는 일단은 침대 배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즐겨찾기로 만들어 놨는데요. 네, <laughs> 이번에 새로 나온 세레네 침대입니다.
이런 기능도 있네요.
그래서 이 안쪽으로 붙박이장이 들어갔으니까 침대 배치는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은 베란다도 사용하시고 방문도 열리시고
네. 야, 근데 이 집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보면은 마우스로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길이 여기 요 발코니 쪽으로 가려면 이렇게 뺑 돌아가야 되네요.
이렇게. 네, 맞습니다.
요즘 신규 입주 아파트들은 조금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긴 해요. 그죠?
네. <laughs>
그래도 방이 워낙 넓게 넓게 잘 빠져서
네.
그렇게 된 모습이 이제 한번 보면은 우리가 홈플랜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자, 또
이번에는 이제 작은 방으로 갈 건데요. 여기는 제가 이미 만들어 놨어요. 네, 보시면 가구 배치부터 시작해서 벽지라든지 마루를 바꿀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지금 여기는 침대나 이런 것들도 아이들도 자기들만의 또 색깔 또 컬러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번 이 방은 이렇게 핑크색 벽지를 적용해서 여자아이가 쓰는 방으로 꾸며보고, 이쪽 방은
이쁘네요.
하늘색 벽지를 적용해서 남자아이가 쓰는 방으로 이렇게 구현해낼 수 있습니다.
그럼 벽지 색깔이랑 맞는 그런 가구 색깔 세팅 이런 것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네. 그리고 마루도 바꿀 수 있는데요.
예, 그 위에 있었어요.
마루도 한번 밝은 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느낌 확 바뀌네요.
네, 그래서 실제 이제 아파트 분위기에 맞게 동일하게 구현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도 되게 신기하고 재밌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보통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이편한세상 용인역 플랫폼시티 색깔에 맞춰져 있는데 또 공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또 바꿔서 아이방들,
네. 네, 새로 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아, 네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거를 한번 또 렌더링 한번 보여주시면 이렇게 나오겠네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집에 딱 들어오면은 가장 얼굴이 되는 공간이죠?
네, 거실이죠.
아, 네.
<laughs> 거실에 한번 소파랑 거실장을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좀 이렇게 액자나 이런 거 좀 걸어 놓으셨네요.
네.
<laughs>
<laughs> 좀 밋밋할 수 있어서 보시면 이제 요즘 유행하고 있는 리클라이너 소파를 제가 배치를 했는데요.
요건 제품 이름이 뭔가요?
페타라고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 리클라이너입니다.
아, 요, 저 2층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앉아보니까 아주 푹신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제품이.
그리고 리클라이너 소파를 원하지 않으시면
네.
이렇게 코너형 소파를 배치해서 또 두실 수 있습니다.
아까 잠깐 저희 얘기했었던
네.
그 코너가 방향이 어느 쪽이냐에 따라서 저렇게 지금 요거를 좌형이라 그러죠? 바라봤을 때 왼쪽.
네, 이렇게 바라봤을 때 왼쪽을 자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했었을 때 공간감. 그다음 반대쪽도 한번 넣어주실 수 있으세요?
반대쪽이요?
네.
네, 잠시만요.
우형.
우형.
요런 식으로 했었을 때 여기 옆에 이제 식탁이랑 같이 공간감도 같이 볼 수 있고, 네.
네. 그리고 앞쪽에 거실장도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그리고 네. 네.
이렇게 이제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배치를 해볼 수 있습니다.
네. TV나 이런 이제 그 높이, 거실장 높이나 이런 것들이 집 사이즈나 이런 거에서 되게 중요하죠.
네, 맞습니다.
저는 상담할 때 옛날에 그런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고객님들께서 다리, 이게 TV장의 높이나 다리를 넣냐 마냐 이런 것들도 사실 되는 모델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 하나하나 진짜 고민 엄청 많이 하시는 분들 계셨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색감도 좀 느껴볼 수 있고, 그죠?
네, 실제로 색감도 느껴보고 이 거리감도 느낄 수 있다 보니까 한번 보시면 이대로 구매하시는 편입니다.
아, 여기 러그나 이런 것도 더 넣을 수 있고 그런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러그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저희가 한샘 홈플래너라는 프로그램으로 용인역 이편한 세상 플랫폼 시티의 84A 타입을 한번 시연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자, 저는 이걸 보면서 진짜 많은 분들이 고민을 많이 해결할 것 같은데 너무 좀 아쉬웠어요. 시간이 짧아. 59나 59A, B, C, 74, 이런 타입들, 84, C가 있나요? 다 이제 좀 같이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거든요.
고객님들 오시면은 이런 거 다 해드리나요? 한 분 한 분 직접 다?
네, 맞습니다. 오늘은 예시로 84A 타입만 해드렸지만 실제로 매장에 방문해주시면 고객님 평형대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설계해드리니까 매장에 많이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자, 오늘 분당 수지점에서 저희가 촬영을 끝낼 건데 꼭 분당 수지점에 오셔서 많은 상담 받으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소리 나온지 녹음하고 들려줘. 마이크 떠?
아, 아.